아, 미소.
아, 잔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오일 지한이의 생일입니다. 몇 번째 생일? 스물다섯 번째 생일. 반오십 축하드립니다.
이제 그런 건 얘기하면 안 돼.
아니야, 반오십 축하드립니다.
음.
오늘은 나가면 위험하기 때문에 집 데이트를 할 거예요.
그렇지.
그럼 이제 요리하러 가볼게요.
음.
안녕.
자, 현장 취재하러 온 황 기자입니다. 노미소씨, 지금 뭘 하고 있나요?
안녕하십니까, 황기수씨. 제가 안 보이는데요? 안녕하십니까? 지금은 불리고 있습니다.
뭘 불리고 있죠?
이것은 대파김치 소 염통 세트.
아, 이게 아까 그거 말한 소 특수부인가요?
그렇습니까? 소, 그렇습니까?
음.
소대장 세트, 소 막창 세트.
더럽게 말을 못해요.
아, 제가 좀 언어가 딸려요. 소 곱창 세트. 그리고 대망의 미역국을 제가 끓이고 있습니다.
음.
짜잔!
와, 혹시 직접 하셨나요?
당연하죠. 제가 끓였어요.
와, 정말 대박이에요. 정말 최고예요, 최고.
맛보실래요?
한번 맛볼까요?
어때?
어, 이 맛은! 이 맛은!
너무 맛있지?
이 맛은 유명 브랜드가 생각나는 그 맛.
아, 그럴 리, 그럴 리가 없는데.
<laughs> 자, 생일상 준비 완성.
완성! 짜란! 짜란! 다리 자른 거.
제일 먼저 염통을 먹어볼 겁니다.
하나도 안.
자, 창문 열어야겠다, 진수야.
응.
음, 맛있겠다.
오늘의 생일의 주인공 황지한.
아,
이거 뭐야, 석탄이야?
먹어봅시다. 맛있어 그래. 맞지? 좀 그 정도지.
여러분, 밖에 나가 사 드세요.
염통은 사 드세요.
음, 염통은 사 먹는 게 최고.
음.
짠. 어? 곱창은 내 스타일 아니야. 난 대창 가야. 밥 다 먹었으니까 생일 축하!
생일 축하. 핸드메이드?
그렇습니다.
핸드메이드.
제가 아는 동생에게 주문 제작을 했습니다.
응. 아, 주문 제작이요? 기대가 되네.
어, 어떻게, 어떻게 되는 거야?
음.
뭐야? 겨울왕국이야?
예.
겨울왕국이야?
짜라란. 어, 세상에.
음.
케이크. 생일
축하합니다. 불 끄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한이
이거 뭐야? 생일 축하합니다.
오,
혼. 됐어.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한이 생일 축하합니다.
와! 벌써 스물다섯 살입니다. 슬프네.
선물 줄게.
선물 없다며.
짜라란.
뭐야?
에이.
뭐야?
커피 모자. 커피 모자.
어, 곰발이라고? 모자 자주 쓰니까.
제가 남생입니다.
근데 우리 나이키 모자 있잖아. 어? 알았어.
건방지네. 어때요? 마음에 들어요? 생일 선물?
이쁘네요.
끝이에요?
네, 이뻐요. <laughs> 아니, 표정이요?
아, 되게 아쉬운 것 같은데?
아니,
그럴 줄 알고 제가 준비했습니다.
저희 중국 가서 모자 샀어는 샀잖아요.
그럴 줄 알고 제가 준비했어요.
선물 없다면서요?
옆으로 가세요.
보면 안 돼요?
아니?
왜 또 가격, 가격표는 굳이 왜?
내가, 내가 가운데 나오고 싶어. 아니, 가격표 그거 중요한 게 아니에요. 자, 선물이에요. 까보세요.
뭐지? 오! 오! 오!
까봐, 까봐!
야, 전략하고 사준다며!
아니, 까봐!
야, 이 쌍놈 새끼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무것도 없어요.
어디 있어?
아, 빨리 다시 넣어주세요. 아, 뭐하는 짓이에요? 제 건데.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아, 넣어주세요. 뭐하는 짓이에요?
이게 뭐야? 여기 있나? 없네.
아휴. 하나 더 까보세요.
뭐야? 어, 그거 하나 어디 갔어? 선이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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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던졌어?
우와. 아니 근데 저녁하고 산다며. 이사해서 돈 없다며.
거덜났어요.
아, 거, 거덜났구나. 야, 그럼 저거 사지 말지. 어? 아.
보여주세요. 뭔지.
에어팟 프로.
여러분, 무려, 무려 프로입니다.
프로.
그렇게 노래를 불러가지고.
왜냐면 제가 한 달 뒤에 프로맥스를 사거든요.
어?
어,
<laughs>
여기서 끝날 줄 알았지?
여기서 끝이지. 또! 왜 이러실까?
마지막 선물입니다.
어, 이거 많이 보던 상자인데?
상자가 없어서 재탕했어.
케이스까지?
<laughs>
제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티치. 스티치! 이게 뭐야? 편지야? 굉장히 작은 거에 썼네.
이제 없어요.
굉장히 작은 거에 썼네.
뭐가요?
나는 되게 큰 거에 썼네.
그것도 오늘 아침에 그거 했습니다.
세상에, 너무 놀라워요.
<laughs> 너무 놀랍죠?
정말 편지는 쓸 생각이 없었군요.
예.
<laughs> 아, 근데 이거 최고였다. 아, 이 구라핑. 이 구라핑 때문에 약간 끝자락까지 갔다가 우리의 관계가 끝자락까지 갔었어.
어?
<laughs>
에어팟 하나로?
아니, 이런 낚시를 하네?
다시 생각해봐야겠어요, 여러분. 없던 일로 해야겠어요.
어, 대박이다.
자, 에어팟 프로 언박싱.
생일 선물 언박싱. 어, 이 애플, 애플 특유의 실, 이거 기분 겁나 좋잖아.
아, 이런 거 뜯는 거 너무 좋아. 어, 나 핸드폰 뜯을 때 너무 좋았어.
아, 아.
왜 이래? 십구 금이야?
<laughs> 야, 너랑 딱지 못겠다.
<laughs>
오, 오.
왜 이래? 아, 진짜 정말 싫어. <laughs>
아, 이 삼, 삼성에서 느껴보지 못한 이 느낌.
오늘 아울렛 못 가서 아쉬운 거 아니었어?
아, 전혀 아니죠.
고향 아울렛 못 갔잖아.
근데 만약 간다 그랬으면 이거 언제 주라 그랬어?
그거? 안 줬지. 그래서 내가 말했잖아. 후회하지 말라고.
와,
짜란.
깔끔하게 뜯어집니다. 아! 아!
어, 배 보여요.
아, 너무 좋아.
<laughs> 배 보인다고요.
어, 이거 모자이크 해줘. 또 실. 아, 싼다. 으아.
똥 싼다.
짜라란. 이거 원래 그냥 내 돈으로 샀으면은 그냥 사가지고 그냥 그냥 이렇게 뜯었을 텐데.
거짓말하지 마.
진짜로. No! 이렇게 뜯으면 No! 여기 하나가 더 있습니다. No! 한 번 더. 아! 따!
또 왜 이래?
또로롱. 어, 불 켜지는 거.
자, 빨리 옷을 입혀주죠.
이 엘이디 불 켜지는 거 딱 열었을 때, 새로 딱 열었을 때 엘이디 불 켜지는 거.
이런 건 또 제가 센스 있게 옷도 입혀주려고 바로바로 흠집이 생기는 스타일이에요, 너님은.
이게 최고지. 아, 한번 딱 뽑아주고. 영롱하다, 영롱해. 와, 이 새삥, 새삥의 광택.
그 당신 빼고 거의 에어팟 프로 쓰는 사람 <laughs> 많을 텐데.
어허, 나는 이제 생겼잖아. 나는 원래 갤럭시였잖아. 아, 야, 벌써 noise canceling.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아.
뭐라는, 뭐라는 거야?
진짜 noise canceling 되고 있어.
뭐요? 캐슬 뭐요?
<laughs> Noise cancelling이요.
아하.
짜라란.
하나도 안 보이는데. 스티치가 하나도 안 보여.
스티치, 스티치 보여줄까? 스티치. 뒷면도 스티치. 음, 철가루 방지 스티커 아주 잘 붙였고.
귀엽지?
설 가슴이 가라앉지 않아.
그러네, 가슴이 많이 나왔네.
음.
생일 축하해.
지씨, 제가 많이 사랑하는 거 알죠?
예.
네, 정말 사랑합니다.
예. 예. 그만하세요. 저리 가세요. 케이크 먹어볼까?
<laughs>
그 아까 제 거 받았을 때랑 마-, 참 많이 다르시네요.
아, 이거요? 이거요?
예.
이, 이거 받았을 때요?
예.
아, 이거 받았을 때. 아, 예상은 했어요.
뭘요?
약간 이런 거 주겠다. 미소가 돈이 별로 없었다 그랬으니까 이런 거 줘도 난 상관없다. 선물이 뭐가 중요합니까? 마음이 중요하지.
굉장히 중요하신 것 같은데?
아니, 마음이 중요해.
<laughs> 굉장히 중요하신데?
선물은 마음이 중요합니다. 마음이.
거짓말하지 마세요, 진짜.
아, 이 이벤트 잘 구성했네요. 이거 미소 이거 이벤트 매니저도 되겠는데? 채식장 찾자. 어?
어?
바로 이걸로 구라핑 딱 한번 치고 내가 한번 던지니까 바로 사실은 이것도 열어봐. 딱 열면 진짜 이거 아주 좋았어. 드라마 한 편 찍었다.
케이크 먹어볼까요? 근데 있잖아요.
그게 중, 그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laughs> 왜 그래? 케이크 먹어보자고.
아,
아, 케이크에서 나오는 거 같구나.
아, 아, 사랑.
짜잔.
아, 너무 오버했나? 오버한 게 아니야. 근데 이거 찐텐이야. 고마워. <laughs> 고마워.
안녕. 생일이 끝났습니다.
안녕.
<laughs> 바이바이.
아, 아, 업텐. 괜히 안 했어.